안녕하세요. 음산한 기밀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아픈 기억을 가진 한 어머니에 대한 이야기를 탐구해 보겠습니다. 저희 어머니는 본래 매우 엄격한 분이지만 과거의 몇몇 순간들은 잊을 수 없는 기억이 되었습니다. 즐거운 파티가 깊은 두려움의 원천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나요? 이제 저와 함께 이 이야기를 따라가며 숨겨진 비밀과 두려움이 어떻게 드러나는지를 살펴봅시다. 이 이야기에서는 저희 어머니가 강한 여성에서 깊은 아픔의 기억에 시달리는 사람으로 변하는 과정을 보게 될 것입니다. 가족의 파티에서의 경험이 그녀가 직면할 수 없는 두려움의 원천이 되었고, 그로 인해 그녀의 삶에 괴기한 춤의 악몽이 얽히게 되었습니다. 나의 어머니는 평소에도 굉장히 과묵하셨고 엄하신 분이었다. 어쩔 때는 전생에 장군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강단이 있을 때도 있었다. 다행히 집은 항상 조용했고 밥을 먹을 때는 숟가락과 젓가락이 부딪히는 소리만 날 뿐이었다. 아버지 또한 마찬가지였지만 어렸을 때만 해도 살가운 친구들의 어머니들이 부럽기도 했다. 물론 어머니께서는 나와 동생에게는 당신 나름의 애정을 표하기도 했다. 어린 나이였음에도 우리도 그걸 알고 있었고 아쉬움이 있었지만 이해하며 살았다. 어머니는 학교에서 내가 사고를 치고 와도 동생이 사고를 쳐도 눈 하나 깜빡이지 않으셨다. 무엇을 잘못했고 왜 그러면 안 되는지를 조목조목 알려주셨으며 그런 어머니의 훈육 방식 때문에 지금껏 한 번도 엇나가지 않고 살아왔다. 외할아버지께서 사고로 돌아가셨을 때도 절대로 자식들 앞에서 울지 않으셨고 사람은 강인하고 우직하게 살아야 된다는 신념을 지키셨다. 하지만 이런 어머니의 백팔십 도 다른 모습을 본 적이 있었다. 당시 엄마의 막내 동생, 즉 나의 막내 이모가 결혼을 할 때였다. 신라의 부산에 살고 있던 터라 서울에 살았던 우리 가족은 모두 부산으로 내려가게 되었다. 일가 친척들까지 함께 움직여야 했기 때문에 관광버스를 대전에 내려갔다. 아마 당시 관광버스의 분위기를 모르는 사람들이 많을 것 같다. 지금은 당연히 안 되지만 불과 이십 년 전인 그때만 해도 관광버스는 춤을 추고 술을 마시고 노래를 부르는 움직이는 술집 같은 거였다. 버스에 마이크가 있으면 분위기를 주도하는 사람 하나가 사회자 역할을 했고 다들 버스 중간 복도에 서서 술을 마시고 노는 게 하나의 문화였다. 처음에는 다들 오징어에 술을 마시고 점잖게 놀았지만 역시나 시간이 지나자 술이 오른 사람들은 서서히 자리에 일어나서 춤을 추기 시작했다. 물론 나는 그런 모습이 싫었기 때문에 엠피쓰리를 들으며 속으로 욕을 했다. 하지만 그런 광경이 신기하고 재밌던 터라 가끔 뒤를 돌아보며 그 모습을 보기도 했는데 갑자기 뒤에 있던 어머니께서 버스 앞자리로 오시더니 마이크를 빼앗아 들었다. 그리고는 역정을 내기 시작했다.
고속도로 한복판을 달리는 버스에 서 있으면 위험하다. 안전벨트를 매라. 이런 이야기가 하셨다. 미쳐버릴 것 같고 죽어나올 것 같으니까 제발 멈추라고 아주 힘겹게 말하고 계셨다. 우리 형제는 이게 대체 무슨 상황인가 싶어 아무 말도 못하고 어머니만 뚫어져라 쳐다보고 있었다. 어머니는 정말 숨쉬는 게 힘든 것처럼 가쁘게 숨을 몰아쉬고 있었고 제발 그만하라고 춤추는 거라도 그만하시면 안 되겠냐고 말하셨다. 일도 어머니를 쳐다보며 뭔가 문제가 있다는 걸 인지한 건지 아버지는 기사님에게 빨리 어디다 세워달라고 부탁을 하면서 어머니를 챙겼다. 서해를 보던 삼촌은 허벅지벅 검은 봉투를 챙겨서 어머니 앞에 가져다 댔고 겨우 옆에 앉은 어머니는 땅만 보며 힘겹게 숨을 고르고 계셨다. 다행히도 바로 근처에 휴게소가 있었고 잠시 쉬는 타임이 생겨 어머니께 괜찮냐고 물었지만 어머니는 아무 대꾸도 하지 않으셨다. 난생 처음 어머니의 약한 모습, 이전에는 볼 수 없었던 모습을 보면서 옆에 있던 동생은 울먹이며 내 옷가지를 잡았고 나 또한 당황해서 눈치만 보고 있었다. 사람들이 다시 차에 오르자 어머니는 마이크를 잡고 대단히 죄송하다며 컨디션이 안 좋아서 그런 것이니 내려가는 동안만은 자리에서 놀아주셨으면 좋겠다고 간곡히 부탁했다. 다시금 원래대로 돌아온 어머니의 모습을 보면서 한편으로는 안도함이 되었다. 그렇게 무사히 결혼식이 끝나고 다시 버스를 타 집으로 돌아오는데 아무래도 피로했던 것인지 다들 골아떨어져서 특이한 일은 발생하지 않았다. 그렇게 몇 달이 흐르고 내가 고등학교 입학하면서 동생에게 문제가 생겼다. 동생과 나는 세 살 터울이라 동생도 내가 나온 중학교에 입학하게 되었는데 하필이면 다른 초등학교에서 온 놈이 동생을 못살게 군 것이다. 소위 일진이었던 그 놈이 매일같이 동생을 괴롭혔고 처음에는 동생도 싸웠지만 혼자서는 그놈들을 감당할 수 없었던 것인지 몇 달을 그놈들에게 시달렸던 것이다. 그런 고민을 쉽게 이야기하지 않는 동생이었기에 거의 반년이 지나고서야 그걸 알아챈 학교 담임선생이 어머니에게 연락을 했던 것이다. 자랑은 아니지만 나도 남자답게 살아왔기 때문에 그냥 나한테만 말했어도 쉽게 해결될 일이었다. 실제로 그 말을 듣고 그 아이들을 찾아가 혼을 냈는데 그때 내가 너무 많이 때린 탓에 학교에서도 경찰서에서도 우리 쪽이 할 말이 없었다. 그냥 양방 합의를 보고 아무 일도 없듯 서로를 건들지 말자는 의견으로 합치가 되었다. 하지만 당시 동생이 반년 넘게 일진들에게 맞고 괴롭힘을 당하고 심지어 돈도 빼앗겼는데 나는 그걸 참지 못하고 거의 이 주 동안은 매일같이 그 아이들을 불러 혼을 내줬다. 결국 그 무리 중 여자애 하나와 남자애 둘이 전학을 갔는데 가기 전에 그쪽 학부모들이 어머니께 내 이야기를 하셨고 그날 가장 많이 혼나게 되었다. 내 나름의 논리를 펼치며 어머니에게 처음으로 대들었던 것도 그때였다.
한바탕 집안에 난리가 나고 다음 날이 되었는데 저녁에 어머니께서 나와 동생을 불렀다. 그리고 어머니는 대뜸 내가 자랑스럽다고 말하셨다. 이게 무슨 뜻일까 한참을 고민했는데 어머니는 진심인 것처럼 웃으시며 내가 자랑스럽다고 말하셨다. 동생의 인생에서 지울 수 없는 트라우마를 지워줘서 고맙고 형으로서 좋은 일을 한 거라고 말이다. 이러고 나니 내가 생각한 것과 정반대로 상황이 전개가 되었고 내가 엄청 큰 죄를 지었다는 것을 이제서야 실감했다. 울면서 어머니도 죄송하다고 다시는 이런 짓을 안 하겠다고 무릎을 꿇고 싹싹 빌었다. 그리고 돌아온 대답에 동생도 나도 멀뚱히 어머니를 쳐다볼 수밖에 없었다. 안다. 너가 무슨 생각으로 그 아이들을 혼냈고 너에게도 잘못이 있다는 걸 너도 안다는 거야. 하지만 지금 엄마가 말하는 건 정말로 너가 동생에게 큰 일을 해준 걸 고마워하는 거야. 네 동생이 그이들이 둘러서 새벽마다 가족들 몰래 집 밖에 나갔는데 그때마다 당한 치욕과 고통이 여기서 끝날 수 있었을까? 담임선생 말로는 일진들을 괴롭히니까 다른 애들도 피했고 그냥 왕 때렸다고 하던데 그걸 십 년이 지나든 오십 년이 지나든 절대로 사라지지 않아. 좋지 못한 방법은 맞지만 그걸 깨부순 게 너고 동생은 이제부터 새롭게 시작할 수 있겠지. 자랑스러운 형을 생각하면서 말이다. 분명 어머니께서 하시는 말씀은 옳았다. 하지만 어제만 해도 아이들을 왜 때렸냐고 때리는 게 능사가 아니라고 말씀하시던 어머니께서 오히려 그걸 잘했다고 하시니 도통 이해할 수가 없었다. 그리고 어머니는 그렇게 말씀하신 이유를 설명해 주셨다. 막내 이모 결혼식 때 기억나니? 엄마가 친척 어른들에게 소리쳤던가. 정사스러운 날에 가족들끼리 오랜만에 만나서 그것도 버스라는 특이한 장소에서 노는 게 얼마나 즐거울까? 그걸 뻔히 알고 있는데도 엄마가 소리를 질렀던 이유는 그분들이 추는 춤 때문이야. 화제가 A에서 B로 그리고 C로 빠르게 변하면서 우리 형제는 눈동자만 크게 뜨고 있을 뿐이었다. 너희들도 알겠지만 원래 외할머니 집은 서울이 아니라 경기도 포천이었어. 엄마도 거기서 자랐고 학교도 나왔는데 언젠가 집에 늦게 들어갈 일이 있었거든. 그때만 해도 과외를 하는 게 불법이었는데 다른 집 자식들처럼 치우고 싶으시다고 어려운 형편에 잘 사는 집 친구한테 붙여서 과외를 받고 돌아오는 길이었거든. 근데 집 앞에 있던 쌀단위를 지나고 있는데 쌀단위 집 아저씨가 나오시는 거야. 그리고 엄마한테 와서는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는데 요즘 공부 잘하고 있니? 집에는 별일 없니? 이런 이야기를 주고받다가 갑자기 표정이 변하더니 옆에서 춤을 추는 거야. 춤을 춰본 적이 없어서 방법을 모르니 손과 발이 따로 놀면서 추는 그런 막춤 같은 거 말이야.
얼굴도 이리저리 움직이고 팔다리를 양옆으로 흔들면서 춤을 추는데 방금 전만 해도 평소처럼 온화한 모습이었는데 그런 모습을 보니까 너무 놀라더라. 발걸음을 올리면서 왜 이러시는 거냐고 했는데 아랑곳하지 않고 계속 춤을 추시는 거야. 나중에는 그게 너무 지루하고 무서워서 집까지 뛰어들어갔는데 한참을 고민하다가 외할머니 할아버지에게 말씀을 드렸거든. 아저씨 이상하다고. 그러더니 오늘 새벽에 돌아가셨다고 말하시더라. 내가 방금 전에 봤다고 춤 동작 같은 걸 했는데 지금 창문 열면 보인다고까지만 했거든. 너희들도 알겠지만 할머니 할아버지께서 그런 말을 듣고 가만히 계셨겠니? 창문을 열었지만 당연히 없었고 그런 거 함부로 말하는 게 아니라고 엄청나게 혼났어. 문제는 학교에 가려면 그 집을 꼭 지나가야 되는데 그 앞에만 가면 사람처럼 현관문을 열고 그 아저씨가 나와서 똑같은 이야기를 하면서 춤을 췄어. 아침이든 밤이든 항상 그 앞에만 지나가면 그랬고 마치 자기를 봐달라는 식으로 춤을 추는 거야. 볼 때마다 적응도 안 되고 오히려 점점 무서워져서 나중에는 너희 이모들을 데리고 그 앞을 지나갔어. 이모들이랑 그 앞을 지나가면서 현관을 보면 그 밑으로 색만이 보였는데 나오질 않았고. 결국 지나가다가 쌀다리집 아줌마를 만나면서 정말 힘겹게 그 이야기를 했는데 쟤를 나더러 미친년이라고 소리를 질러대는 통에 한바탕 동네가 난리가 난 적도 있었지. 이상한 일은 있겠지만 엄마한테는 그게 결코 잊을 수 없는 트라우마로 남아있는데 그날 어른들이 춤추는 걸 보고는 그때 생각이 너무나도 선명하게 나더라. 우리 형제는 아무 말 없이 입만 벌리고 어머니만 보고 있었다. 죽을 사람이 엄마 앞에 나타나서 춤을 췄고 누구한테 말도 못하고 삼 년을 그 앞을 지나다녔다는 게 어머니의 말씀이었다. 그때마다 혼자 있을 때냐 한 번도 거르지 않고 그 아저씨가 나왔다는 거였다. 왜 할머니 할아버지에게 진지하게 말씀드리지 않았느냐, 차라리 멀더라도 논밭을 넘어서라도 가면 되는 거 아니었냐는 질문 세례가 쏟아졌다. 그리고 어머니께서는 말씀하셨다. 네 동생이 그렇게 힘든 상황에서 왜 부모나 형한테 말을 안 했겠니? 나만 가만히 있으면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생각해서 했을 거야. 엄마도 마찬가지였고. 그래서야 어머니께서 나한테 하신 말씀이 무슨 뜻인지 알 수 있었다. 그리고 다시금 그런 답답한 상황에 화가 치밀어 올랐지만 어찌할 수 있는 것도 할 말도 없었다. 지금은 수십 년이 지난 시점이지만 여전히 어머니는 강직하시고 올곧게 살고 계신다. 나도 아이를 낳아 키우고 있지만 아직 말을 하지 못해서 알려지지 못하고 있다. 만약 혼자서 감당할 수 없는 일이 있다면 무조건 부모나 형제에게 알리라는 것을 말이다.
그것이 바로 과거의 끔찍한 순간을 겪은 어머니의 이야기입니다. 이 기억들은 그녀를 괴롭히는 집착으로 변했고 그녀는 그 기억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기밀들이 과연 밝혀질 수 있을지 아니면 영원히 그녀의 마음속을 괴로움으로 남을지 궁금합니다. 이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음산한 기밀들 채널을 좋아요하고 구독해 주시고 다음의 공포 이야기를 놓치지 마세요. 이 두려움에 대한 여러분의 감상을 아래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